입질을 받으면은 이 지렁이를 끼워주면 됩니다. 끼워주고 저놈 장어를 강제 체포를 하면 됩니다. 자, 이 극한 상황에서도 입질을, 입질을 받았다는 게 진짜 중요한 겁니다. 와, 씨. 아씨. 아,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털었어. 근데 입질 할란가 모르겠어요. 털었는데 입질을 할란가 모르겠어. 입질을 할란가 모르겠어. 하네, 하네, 하네.
차수엄지님이 별풍선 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장어오빠 감기 걸리면 주사 맞아요. 히읗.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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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잡으세요, 잡으세요, 잡으세요. 자, 자, 잡으세요. 자, 자, 자. 갑시다, 갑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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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잡으세요. 자, 나 있다. 와, 형들. 와, 나 있다, 나 있다.
풍천 자전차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우. 자, 형들 또 잡았습니다.
잘 넣어라. 딴 구멍 넣으면 안 된다.
와. 자, 형들 보셨죠? 이연타. 와, 자, 형들.
얼려주세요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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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땡이다 넣고.
박수 슬래시 박수 슬래시.
와. 잠깐만요.
니엘님이 별풍선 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오.
시옷 시옷.
와, 감사합니다.
골프도지사님이 별풍선 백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백오십 그램 이내. 풍천 자전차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아까 그놈인데.
아. 자, 이제, 자, 저쪽으로 갈게요, 저쪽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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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갈게요. 와. 자, 뛰어, 뛰어, 뛰어. 자, 뛰어, 뛰어. 어.
와, 형님들 보셨죠? 이 맛에 구멍치기 하는 겁니다, 형님들.
사수엄지님이 별풍선 마흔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강보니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나있다.
나있다.
와, 이런 맛에 형님들은 구멍치기를 하는 겁니다. 와, 이런 맛에. 자, 형님들. 자, 자, 아, 이게. 아. 자, 어서오세요, 양설라님. 와, 어서오세요. 자, 형님들. 와, 두수. 오늘 벌써 두수 했습니다, 형님들. 짧은 시간에 오늘 두수. 와, 오늘 짜고 두수. 와, 도지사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와, 자, 형님들. 와, 형님들. 예, 형님, 맞아요. 맞아요, 형님. 와. 자, 형님들, 이 맛에 형님들 구멍치기 하는 겁니다, 형님들. 와, 이 맛에 구멍치기 하는. 자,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드렁, 뭐 드렁입니까, 누나. 자, 들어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와. 아, 이 정도면 작은 겁니다. 작은 거. <laughs> 드렁이. 이, 이 정도면 작은 겁니다. 작은 거예요. 작은 거. 작은 겁니다. 작은 거. 작은 건데, 와, 형님들. 드디어.
풍천 자전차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보리님은 일 년에도 한 마리도 못 잡아요. 겁이 많이 있어서.
와. 이거 이 맛 때문에 형님들 장어를 잡는 겁니다. 진짜. 와. 자, 형님들 오늘 두수 했어요. 두수. 한 마리 놓치고. 와, 감사합니다. 자, 형님들 아직도 팬가입 안 해주신 분 계십니까? 자, 아직도 팬가입 안 해주신 분, 예? 빨리 팬가입 좀 해주세요, 형님들. 와. 오씨, 오, 오. 자, 바늘 빼고. 저는 똥지렁이에요. 산치, 뭐냐, 말지렁이는 비 올 때 있잖아요. 공원 가야 돼요, 공원. 아, 야, 어디 도망갔지? 와, 형님들 비 엄청 많이 와요. 아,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투명한 태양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추천은 입장료로 기본입니다. 이 방을 시청하시는 분은 추천업 부탁합니다.
어? 아씨.
빠졌어, 빠졌어.
풍천자전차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빠졌어, 빠졌어.
장어가 맛을 몰라요. 똥지렁이가 만나는데 보이는 것만 먹으려고 하니 우우.
빠졌어, 빠졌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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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겠습니다. 빠졌어, 빠졌어. 자, 오늘 다들 후레쉬 들고 밤에 열 시 되면 다들 공원으로 집합하세요. 각자의, 예, 각자의 동네 공원 집합하시, 집합하세요. 집합하셔서 그거 하세요, 형님들. 아시겠죠? 오늘 각자 동네 딱 공원에 열한 시에 집합을 하는 겁니다. <laughs> 싫은데. 누나, 엄지 누나. 아니야, 신고 안 해요. 신고 안 해요. 뭐 하세요 하면은 지렁이 잡아요 그래요. 지렁이 잡아요 하면 신고 안 해요. 제가, 제가 맨날 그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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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자, 형님들, 나 있다, 나 있다. 자, 형님들, 와, 형님들, 오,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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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삼연타, 삼연타. 와, 삼연타, 형님들, 삼연타. 야, 형님들, 와, 삼연타, 나 있다.
니엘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시옷 시옷. 얼려주세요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형님들, 와, 이름 맛, 와, 투게더님 오백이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해피투게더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해피투게더님이 오백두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오 박수 슬래시 박수 슬래시 박수 슬래시.
와, 페나 페나 페나. 와, 감사합니다. 와, 형님들. 자, 와, 이게 바로 형님들.
해피투게더 트루송 님이 선물 받은 일 개월 구독권으로 구독하였습니다.
아, 삼백 그램 아니에요. 이거 한 백칠십 그램. 와, 노숙자님 감사합니다. 와, 자, 이거 백삼십 그램 정도 돼요. 백삼십 그램 정도.
골프도지사님이 별풍선 이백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노숙자 형님.
이백 되겠네.
와, 나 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와.
사수엄지님이 별풍선 마흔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와, 나 있다.
나이똥.
와, 감사합니다, 형님들. 자, 오늘 총 세수, 세수 했습니다. 세수. 와, 오늘 진짜 장어가 컨텐츠를 살려주는 형님들. 와. 예, 형님 한 백칠십이요, 백칠십. 백칠십 정도 돼요. 백칠십 정도. 와, 형님들 이 자연산 때, 때깔 보이시죠? 자, 이게 형님들 자연산. 와, 때깔 보이시죠? 와, 이게 자연산 형님들, 형님들. 자, 그래도 형님 진짜 극한 상황이에요, 오늘. 삼십 개. 자, 자, 형님들 보이세요? 지금 진짜 극한 상황이에요. 보이시죠? 이 상황에서도 진짜 장어를 뺐어요, 형님들. 이 상황에서도. 진짜 이 상황에서 장어를 뺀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와, 에, 아까보다 커요. 아까보다 커요. 아. 형님, 형님, 한번 들어오면 형님, 함부로 없습니다, 형님. 형님, 한번 들어오면 형님, 함부로 없어요, 형님. <laughs> 함부로 없습니다. 함부로 없습니다. <laughs> 와, 자, 형님들. 자, 저기 망대기에 들어가시죠. 와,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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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